와, 날씨 좋다. 이야, view 죽인다. 이야. 옳지. 갈까? 나. 가자. 옳지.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시오입니다. 오늘은 짜잔! pink food 먹방. Let's go! 자, 오늘은 pink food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롱패딩을 입고 강아지 산책을 갔다 왔더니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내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핑크 핑크. 목부터 죽이고. 안에 딸기잼 같은 게 들었어요. 와, 두뇌가 깨어나는 느낌. 조스바 핑크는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조스바랑 맛이 똑같아요. 색깔만 다르네요.
Oh my god. 아, my eyes. 저번에 아이스크림 먹는데 댓글에 앞니로 먹으면 괜찮다는 분이 계시는데 방금 앞니로 먹었거든요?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와, 오케이, 괜찮았습니다. 정신이 번쩍 드네. 휴, 너무 시리니까 켜우 jelly. 켜우 젤리가 아니라 복숭아 jelly. 난 이거 제일 무서워. 한 방에. Oh yeah. 진짜 복숭아 맛이 나요. 스크류바. 스크류바는 어릴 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아, 진짜 맛있다.
포키. 맛있다. 다이너마이트.
와우, 상큼해요. 와우. 어? 얘는 좀 안 튄다. 안 무서운데 갑자기? 얘는 안 튀네. 다른 건 튀거든요? 얘는 안 튀네요. 자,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바이바이.